31절과 32절 말씀에서 세 부분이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는 31절과 32절에 거듭 나오는 남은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유다 족속 중에 남은 자가 새로운 시대, 새로운 역사, 새로운 부흥을 일으킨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남은 자들이 앞장서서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사용하셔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 맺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년도에 우리가 목회의 기준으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자, 이 말씀을 구호로 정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우리들의 열심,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 인간적인 열심이 아니라 우리는 부족하고 허물이 있고 약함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열심이 남은 자를 통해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입니다. 이 남은 자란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성경 전체 속에서 일관되게 남은 자에 대한 언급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특별히 로마서 11장 4절 5절에 보면은 엘리야 시대에 아합 이세벨 그 정권 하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은 완전히 땅에 떨어지고 바알신을 받드는 시대가 됐습니다. 모든 나라의 가치, 문화, 행사가 바알 신앙 쪽으로 기울어지고 여호와 신앙을 입에 올려도 감옥을 가고 죽임을 당하고 도망다니던 그런 영적 암흑기를 맞았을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하늘을 향해서 탄식하며 부르짖었습니다. 다 변질되고 죽임당하고 다 바알 쪽으로 무릎 꿇고 나 혼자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탄식할 때에 여호와께서 확실하게 일러줍니다. 아니다.
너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마을마다 가정마다 나라의 요소 요소에 남은 자 7,000명이 있다. 그 7,000명 남은 자를 통해서 여호와의 열심, 나의 열심으로 신앙을 다시 일으키고 역사를 다시 세우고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다. 하나님께서 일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바탕으로 해서 로마서 11장 4절 5절에서 그때와 마찬가지로 엘리야 시대에 다 바알 앞에 무릎 꿇었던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7,000명의 남은 자를 두셨듯이 오늘 이 시대에도 남은 자가 있느니라. 참 귀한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동두천 산 깊숙이 꼴짜기 안에 있는 조그만한 교회 두레 교회지만은 한국교회와 백성 그리고 통일 한국 시대를 바라보는 지금에 우리가 남은 자로서 쓰임받게 되기를 바라고, 사도 바울이 지적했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남은 자가 있느니라, 그 말씀처럼 우리 시대에 하나님의 열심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 맺는 남은 자로 쓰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사와 세계사를 읽어보면은 주왕이 병들고 백성이 낙심하고 신앙이 완전히 바닥에 떨어졌을 때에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친히 새로운 영적 쇄신 운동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절대로 중앙에서 큰 교회 잘 나가는 사람, 기득권 세력, 그 사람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의 물결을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 항상 변두리, 볼품없는 변두리, 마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는가? 마찬가지입니다. 그 변두리 꼴짜기에서 무엇이 나오겠는가? 사람들은 그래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그 시대 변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일으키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에 2016년을 우리가 한 달 앞두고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남은 자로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 맺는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받는 일에 헌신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자. 어디에 뿌리를 내립니까? 여러분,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보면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했습니다. 우리는 먼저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말씀과 기도의 뿌리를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정책당회도 했었습니다마는 우리가 2016년에는 우리가 말씀의 뿌리를 확실히 내리자. 그래서 우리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매월 한 차례씩 3일, 4일 말씀 공부를 좀 깊이 들어가자. 그러고 우리가 기도 생활을 좀 더 뿌리를 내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응답하셔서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게 하자. 우리가 그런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말씀과 기도로 뿌리를 내리게 되는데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가 닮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기도. 누가복음 22장 39절로부터 예수님의 기도 세 가지가 나옵니다. 우리는 2016년에 기도로 깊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면서 예수님의 기도를 온몸으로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 말씀, 22장 39절 말씀. 우리가 늘 말씀과 기도로 얘기를 하지만은 늘 그냥 자동차 헛바퀴 돌리듯이 말로만 지나갑니다. 뭐 좀 구체적으로 기도를 통해서 우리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삶의 현장에서 드러내는 일에 우리가 늘 부족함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같이 모태신앙의 사람들은 위험한 함정이 있습니다. 어머니 태에서부터 <coughs> 교회를 다니면서 우리는 철들기 전부터 주기도문을 암송하고 십계명을 암기하고 사도신경을 줄줄이 했습니다.
뭐 철들기 전부터 주기도문을 해서 지금까지 매주 하니 완전히 주기도문 그러면 자동적으로 하늘에 계신 두루루 나가버립니다. 뭐 그냥 습관으로 그냥 얼음에 박 밀듯이 쫙 나가서 아멘으로 끝납니다. 이게 형식이 되기 쉽고 그냥 습관이 되기 쉽습니다. 기도문 한 절 한 절 우리 영혼 속에 깊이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그냥 교회 다니는 것이 습관이 되고 체질이 돼가지고 그냥 그냥 흘러갑니다. 영혼 속에 기도드릴 때 어떤 영적 감동, 영적 스파이크, 영적인 지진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그냥 쭉쭉 나가버립니다. 그게 이제 어려서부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함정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부터 나오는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가 온몸으로 먼저 익혀야 됩니다. 39절 예수께서 나가사 뭐라 그랬습니까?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가심에, 감람산, 올리브 마운틴, 아마 올리브 과수원이 있었던 모양이지요. 예수님의 기도는 날마다 정한 시간 정한 자리 습관이 됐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습관이고 체질이고 삶 자체가 기도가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가 습관이 돼야 됩니다. 습관 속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기도는 42절입니다. 42절 말씀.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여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의 기도는 예수 하나님께 아버지 이런 게 필요합니다. 이걸 주십시오. 이게 요청합니다. 이게 아닙니다. 내 인생, 내 청춘, 내 삶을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그걸 듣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거 이것 이것 있습니다마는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내 삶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듣겠습니다. 들려주십시오.
그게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일컬어 예수님의 기도는 뭐 달라고 말하는 기도가 아니라 마음을 비우고 겸손하게 아버지의 뜻을 듣는 기도였다. 그걸 영어로 표현할 때 예수님의 기도는 speaking, 주시옵소서 아니다. 리스닝, 듣는 기도, 듣는 기도. 여러분, 우리가 초신자 때는 주님 앞에 구합니다. 물론 들어주십니다. 때를 따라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이제 영적인 연륜이 깊어지면서 우리는 아버지의 뜻을 듣는 기도로 우리 기도가 깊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 우리의 재능, 우리의 기업, 재물, 지나간 날의 체험, 모든 걸 통해서 아버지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이 산골짜기 깊숙이 있는 조그만한 교회 여기에서 우리 아버지는 뭘 이루시기를 원하는지 함께 듣고 함께 우리가 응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예수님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습니까? 4절입니다. 44절 말씀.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는 얼마나 전심전력을 다했든지, 얼마나 혼을 기울여서 전념을 다했든지, 땀방울 속에 이 헤모글로빈 피가 비쳐서 예수님의 땀이 핏방울 같이 됐다. 혼을 기울인, 목숨 걸고 드리는 기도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 건성건성, 우리는 너무 그냥 형식적으로 기도드리지요. 이런 데서 벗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시간을 정하고 새벽기도, 저녁기도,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분들도 있고, 하나님과 기도의 교제가 깊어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소리 없이 깊은 기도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전체적으로 우리 기도는 그냥 자동차 헛바퀴 돌듯이 기도하려고 눈 감으면은 딱 그때 핸드폰이 울립니다. 기도하려고 눈 감으면 하얀 동그라미 둘이 왔다 갔다 합니다.
5분 기도하고 나면 할 게 없어요. 안 그렇습니까? 응? 왜 그렇습니까? 기도가 습관이 되지 못하고 우리 영혼 깊은 속에 기도가 뿌리를 내리지 못한 거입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통성기도를 해야 되느냐? 금식을 해야 되느냐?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생각해보면 오리무중이요. 그래서 우리 2000년 교회 역사 속에서 우리 영성을 깊게 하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의 훈련 과정이 있습니다. 그 내내 우리는 먼저 1월 달부터 기도하는 훈련을 받아야 돼요. 예수님의 기도에까지 우리 기도가 성화가 될 수 있도록, 깊어질 수 있도록. 세계 기독교 그러면은 3개 종단이 합쳐서 기독교입니다. 첫째는 Roman Catholic, 둘째는 Oriental Orthodox, 동방정교회 혹은 러시안 정교회, 세 번째가 프로테스탄트, 우리 개신교입니다. 각 종단마다 특성이 있습니다. Roman Catholic 천주교회는 조직이 강하고 의식이 강합니다. 동방정교회는 영성과 수련이 강합니다. 개신교는 말씀과 실천이 강합니다. 그런데 영성과 영적 훈련이 강한 동방정교회에서 초신자들을 위해서 기도의 입문서가 있습니다. 예수의 기도라는 요 책입니다. 제가 자주 소개해서 다 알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저자가 없습니다. 동방정교의 한 청년이 자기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난 그 영적 체험을 자기 체험기로 쭉 썼는데 한 중학교 졸업생 정도의 학력의 청년이, 무명 청년이 이걸 썼습니다. 근데 이것이 사람들 손에 늘 전해지고 전해져서 동방정교회의 기도 생활의 입문서처럼 된 겁니다. 이걸 카나다에 있는 오강남 교수라는 분이 번역을 잘 했습니다. 저는 기도 생활을 좀 발전을 이루고자 하는 초신자들에게 이 책을 자주 추천합니다. 간단합니다. 이 청년이 여인식을 운영하다가 불타버리고 아들 하나 있다가 시름시름 앓다가 죽고 아들 죽고 나니까 아내가 낙심해서 병석에 누워서 죽었습니다.
여인숙도 불타버리고 혼자가 됐습니다. 성당에 가서 설교를 듣는데 설교 제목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에 나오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걸 듣고 의문이 생겼어요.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하나? 밥도 먹어야 되고 잠도 자야 되고 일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하나? 그러다가 수도원 원장님 한 분을 만났습니다. 그 원장님이 안내를 해준 거예요. 자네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고민을 한다지? 우리 정교회에서 사용하는 예수의 기도를 해보게나. 하루 2000번, 3000번 그렇게 반복해보게나. 그 동방정교회는 가장 짧은 기도문을 예수의 기도라 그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내게 자비를 베푸소서. 가장 짧은 기도문입니다. 이걸 하루에 1000번, 3000번, 5000번 되풀이하는 겁니다. 동방정교회 사람들은 이런 묵주를 사용합니다. 묵주. 내가 집에 있길래 가져왔습니다. 불교에서는 염주라 그러죠. 캐도릭과 동방정교회는 묵주라 그럽니다. 묵주는 알맹이가 100개입니다. 중간에 십자가가 있어서 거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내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 넘어가는 겁니다. 한 바퀴 돌면 몇 번 한 겁니까? 100번 한 거이죠. 하루 1000번 하려면 10바퀴 도는 거이죠. 이걸 반복하는 겁니다. 반복. 계속해서 그 기도를. 그냥 건성건성 하는 게 아니고 한 구절 한 구절 곱씹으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 내게 자비를 베푸셔서 모든 잡념 다 버리고 그걸 자기 말이 자기 귀에 들릴 정도로 그걸 읊조린다 그럽니다. 반복합니다. 1000번, 2000번. 10바퀴 돌면은 1000번 한 거지요. 30바퀴 돌면 3000번 한 거지요. 그래 하는 가운데 이 청년이 하루에 8000번 하는 데까지 올라갔습니다. 하루에 8000번. 새벽부터 밤까지 해야 8000번이에요. 8000번 하는 어느 날 성령이 임재함을 느끼고 성령 충만해지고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시는 그런 영적 감동을 느낀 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진 그 과정을 쓴 책이 이 예수의 기도란 책의 내용인데, 그러니까 초심자들이 물론 기도가 깊어지는 분들은 뭐 영적 교제가 깊어지니까 이런 도구를 쓸 필요가 없지요. 그런데 우리 개신교에서는 500년 전에 우리 교회를 시작할 때 동방정교회나 캐도릭이 하는 묵주가 너무 인간적인 수단이다. 이걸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기도하니까 우리가 조금 산만한 게 있지요. 제가 이걸 한번 해봤는데요. 한 700번, 800번 하고 나니까 이 몇 바퀴 돌았는지 잊어버려요. 이게 7바퀴 돌았나, 8바퀴 돌았나. 그래, 아이, 다시 시작한다. 다시 시작하다가 한 1000번 하고 나면 또 잊어버려요. 몇 바퀴 돌아갔지? 야, 이거 좀 곤란하다. 그래서 우리가 수도원 식구들하고 연구해낸 게, 연구라 할까요? 찾아낸 게 요겁니다. 요거는 계수기란 겁니다. 계수기. 주 예수 그리스도 내게 자비를 베푸셔서 함하고 딱 눌리면 하나 올라갑니다. 예. 9999까지 올라갑니다. 9999까지 나오고 나중 털어버리면 다시 0, 제로가 나옵니다. 이거는 한 주일, 하루 종일 내가 산을 자주 도니까 산 한 바퀴 돌면서 그 예수의 기도를 하고 또 이제 몇 번 했구나. 또 다른 일을 하다가 다시 또 시작하는 겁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 또 주 예수 그리스도 내게 자비를 베푸소서 눌리다가 잠드는 겁니다. 아침에 깨보면 어쩌면 몇 번 하고 잤구나. 그래 하는 중에 영적인 집중이 되고 기도문이 열리는 겁니다. 기도 줄 잡힌다 그래요. 기도 문이 열리면 그때부터 본기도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동방정교회 전통인데 내가 이걸 사용해 보니까 참 효과가 있어요. 서로서로 격려하면서 기도의 연습을 해야 됩니다. 어디까지 연습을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기도. 첫째, 예수님의 기도는 어쨌다 그랬습니까? 습관, 습관. 두 번째 뭡니까? 마음 깊이 하나님의 뜻을 듣는 기도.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누리고 음성을 들어야 돼요. 세 번째 뭡니까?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혼을 기울여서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 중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감격이 없고 영혼의 영적 스파이크가 일어나고 힘이 나는 겁니다. 근데 처음부터 그래 안 되지요. 처음에는 훈련이죠, 훈련. 마치 어떻게 비유하느냐 하면은 물이 100도에 끓지요. 99도까지는 조용합니다. 99도까지는 표가 안 납니다. 99도에서 100도 됐을 때 1도 사이에 팍 끓습니다. 거기에 에너지가 확 10배나 더 들어가면서 물이 끓습니다. 우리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 생활, 말씀 공부 그냥 평범하게 별 표가 안 납니다. 영적인 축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때에 우리 영혼에 큰 지진이 일어나는 겁니다. 감동이 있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느끼고, 그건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응? 아, 옆에 같이 시작한 친구는 석 달 만에 터졌는데 자기는 뭐 아무 소식 없으면 야, 난 예수 헛믿었네 하고 뭐 별 생각도 안 합니다. 아, 십일조도 바치고 성수주일도 하는데 나는 왜 안 되노? 뭐 나는 뭐 버린 자식인가 별 걱정 다 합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다른 겁니다. 사람마다. 여러분, 천천히 오는 사람은 나는 그릇이 커서 천천히 온다. 좋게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천천히 받아도 크게 한번 지진 일어나려고 한번 나는 하나님이 뜸들이시는 거다. 그걸 뭐라 그랬습니까? 32절에 누구의 열심 그랬습니까? 여호와의 열심, 여호와의 열심. 내 열심이 아니다. 여호와의 열심으로 우리들 이 시대에 남은 자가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감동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 능력을 주위에다가 전하는 겁니다. 그런 역사의 기초를 2016년에 다 함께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편리할 것 같지요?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한 권사님 도서부에서 다 마련해 놓을 테니까 하나씩 구해서 늘 활용하시고, 다시 말씀드리거니와 영적으로 깊어진 사람들은 필요 없습니다. 초신자 때, 초짜 때 자꾸 잡념은 생기고 엉뚱한 생각 나니까 집중하는 겁니다. 100번, 200번, 500번 하다 보면 이 속에 쫙 영이 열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게 되고 기도의 깊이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이 이 시대에 남은 자 우리들을 통하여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말씀과 기도 속에 뿌리를 내리고 위로 성령의 열매, 삶의 열매, 그러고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영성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